하나, 둘, 셋. 할아버지, 할아버지, 고마워요. 할아버지, 고마워요. 네. 네. 네! 하트 해줘야지. 기획입니다. 아, 크다. 와. 치즈 어. 응. 오일까요, 오일까? 크네요.

우와 우와 도장 비싸. 그거 도장 아니야 크레용이야 맞죠이못그리게 뭐, <laughs> 없겠다. 빨주노초파람 뭐 빨주 이게, 이게 도장이야? 아 이게 도장이다. 어 이거 뭐? 어 이거 이게 물감이에요 물감 보니까 물물 그래. 물 해가지고 여기다 어, 해서 분여 아, 물, 물만 묻혀가지고 거기 감감대 어, 이, 나종 이, 조이, 이이 조이. 조이, 조그림이 조이. 리 아빠. 이이 조이. 이종이이 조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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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 i 렇 n o 지 s u 도안들리 y 엄마. r e 이가 i 이 g to be a l i t t l 할아버지. <웃음>